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룩한 삶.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함에 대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평강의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를 기도하며 이는 우리의 거룩함이 하나님에 의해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까지 보존되는 진리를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신다는 약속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와 형제 사랑에 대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기도와 사랑을 통해 서로를 지지하고 연합할 것을 권면하며 이는 공동체의 강화를 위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경험하는 진리에 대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성도들에게 전달되어야 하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됨을 강조합니다. 2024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입니다.